네, 안녕하세요. 저는 SOS International 캘거리 지사장 맡고 있는 남중철 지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구월 학기 알버타 지역 공립 수속 현황에 대해서 업데이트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가장 많이 문의를 주고 계신 캘거리 공립교육청 씨비이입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 어플리케이션 받고 있고요. 미리 공지된 것처럼 지금 자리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현재 교육청에서 서류 접수는 받고 있지만 아직 배정이 가능한 학교는 나오지 않, 않았습니다. 교육청 관계자 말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그 정도에 이제 가능한 학교를 발표해 준다고 하니까 지원서를 먼저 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몇 년 사이에 가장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 교육청이죠. 캘거리 카톨릭 공립교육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입학 신청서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이미 다 마감이 되었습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학기는 입학이 불가합니다. 좀 학생의 기본적인 자질을 많이 평가를 하고서 합격 불합격 여부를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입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계신다고 한다면 아이들 생활기록부나 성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조금씩은 신경을 써주시는 게 미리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에드먼튼 공립교육청입니다. 현재 에드먼튼 공립교육청은 자리가 있는 학교에 따라서 배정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심사는 case by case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언제 신청을 받고 언제 마감을 하겠다가 아니라 내가 에드먼튼에 가서 이 동네에 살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쪽 지역에 가능한 학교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입학의 가능 여부를, 어, 저희에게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직접 교육청으로 신청하시는 것보다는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는 게 조금 더 긴밀하게 상황 설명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좀 입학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에드먼튼 공립교육청은 지원과 문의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에드먼튼 카톨릭 공립교육청입니다. 캘거리 카톨릭 교육청과 마찬가지로 마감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학기는 에드먼튼 카톨릭 공립교육청은 입학이 불가합니다. 다섯 번째로, 어, 에드먼튼과 캘거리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레드디어 공립교육청입니다. 아쉽게도 벌써 마감이 됐고요. 어, 굉장히 인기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캘거리나 에드먼튼의 주거 비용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조금 더 캐나다스러운 교육 환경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레드디어 교육청이 좋다고 제가 계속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셔서 정착하신 분들, 또 학업을 마치고 돌아가신 분들 만족도 정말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올해 구월 학기는 이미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정도, 어, 조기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레드디어 교육청도 한 번쯤 꼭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골든힐 교육청입니다. 골든힐 교육청은 캘거리 외곽에 세 개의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교육청인데요. 많이 알고 계신 것처럼 관리형 유학, 또 기숙사형 유학도 물론 있지만 엄마가 동반해서 같이 머무를 수 있는 환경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스트라스모어나 지역에서 일 년 정도 또는 이 년 정도 같이 교육하시고 만약에 조금 더 도심 쪽으로 나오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교육청에서 받아들일 때 외부에서 오는 친구가 아니라 캐나다 내부에서 이미 공부하다 전학을 하는 케이스가 다 되기 때문에 입학 수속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많이 favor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저학년 아이를 데리고 유학을 오고 싶으신 분들, 엄마 동반으로 오시는 분들은, 어, 골든힐 교육청, 특히 스트라스모어 지역으로 오신다면은 아마 생활하시거나 아이들 교육 수준이나 또는 도심으로 접근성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어, 올해 구월 학기 자리 몇 개 아직 스팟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학기 지금 입학 현황에 대해서 제가 업데이트 드리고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이 다가와서 올해 구월에 당장 유학을 오고 싶다라고 짧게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과 나는 올해부터 준비해서 내년에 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그 준비나 아니면은 그 완성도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구월 마감됐다고 어디로 갈까 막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시간을 잡고, 어, 그 타임 프레임에 맞춰서 저희와 미리 상담을 해주시면, 어, 내년에는 좀 더 안정적으로 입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저희는 캘거리 교육청, 캘거리 카톨릭 교육청, 에드먼튼 교육청, 에드먼튼 공립교육청, 레드디어 교육청, 골든힐 교육청, 레스브리지, 메디슨의 교육청, 모든 알버타에 있는 공립교육청들과 협약을 맺고 같이 공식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알버타로 조기유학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에스오에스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